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입구에서 주방까지 연결한 기역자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24평의 작은 평수에는 라인 조명을 설치하기 어려울까요? 아닙니다. 저는 라인 조명은 실용성이 높은 인테리어 조명으로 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설치하지 않아도 효율적으로 설치한다면 가장 이상적인 라인 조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의 공간처럼 입구에서 주방까지만 설치해도 많은 장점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입구에서 동선을 만들어 주거나 주방에서 요리하기도 편리합니다. 거기다 독특한 디자인까지. 이렇게 작은 공간에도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도록 커스텀 하신다면 그것이 최고의 라인 조명 디자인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